육하!
안녕하세요.
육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대단한 선수 한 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. 열아홉 살 고등학교 삼 학년이죠. 고등학교 삼 학년 선수가 프로복싱 데뷔 무대에서 일 라운드 일 분 사십사 초 만에 케이오 승리를 했습니다. 아, 진짜 대단하죠? 그 선수 이름이 뭐냐면 접니다. 육찬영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예요. 아니, 이게 얼마 전에 앨범 정리를 하다가 제가 제 프로 데뷔전 영상을 보는데, 아, 이거 딱 떡상하기 딱 좋지 않습니까? 예? 아니, 뭐 잘하는 걸 어떻게 해요, 잘하는 걸. 죄송합니다. 각설하고 바로 같이 영상 시청 가보실게요. 아, 이게 또 보면서 음성 녹음만 하니까 되게 긴장되네요. 아, 네, 제 친구입니다. 자, 저기 흰색 바지에 파란 글러브가 저예요. 이때가 제 첫 시합인데 복싱 기술? 그런 거 없어요. 그냥. 그래서 사실 재미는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렇게 그냥 계속 저러고만 있어요. 죄송합니다. 뭐 그냥 별거 없어요. 그냥 계속 저렇게 손만 내다가 한, 한 대 잘 얻어 걸려서 케이오 나는데, 어어, 어, 왜 환호성 지르는지 모르겠는데, 어야, 큰 거 한 대 맞았죠? 오케이, 이봐, 그냥 냅다 그냥 돌진하는 거예요. 하나, 둘. 뚝배기. 그쵸? <laughs> 심판이 보내는 거 봤어요? 원래 다운을 시키거나 하면 바로 흰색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안 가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. 제 지금 그냥 팔만 흔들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냅다 눈 돌아서 그냥 저때 생각이 그냥 와, 이 사람 또 다운 시켜야 된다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 그냥 빠바바바 붕붕 후 하나 둘 오케이 끝. 어떻게 볼만 하셨나요? 이게 아무래도 너무 신인 때라 그렇게 막 재밌거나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. 기술적이나 그런 면에서. 그래도 조금이라도 흥미 있었다고 하면 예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육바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